올해 첫 공사인데 눈이 오네요. 지금 기와를 철거하는 모습인데요. 지금 난간에 붙어있는 기와를 모두 걷어내고 옥상 바닥까지 전부 다 할 예정입니다. 목재 틀을 완성한 모습입니다. 바깥쪽 기와 부분 배트와 옥상이 전체적으로 마감이 된 모습이에요. 이쪽은 아래채인데요. 지금 물 나가는 배수로가 항상 물이 고여있는 건물입니다. 물 배관을 이렇게 뚫은 모습입니다. 이 건물에 두 개 뚫었고요. 여기도 마저 하나 더 뚫었습니다. 그리고 기존 배관과 비교하면 구멍 차이는 거의 2배 차이 납니다. 건물 난간이 너무 낮아서 전체적으로 50cm를 더 띄워서 지금 아래채가 모두 끝난 모습이고요. 연통도 저희가 절곡을 이용해서 마감한 상태고 숨구멍도 하나 해놓은 상태입니다. 이쪽은 본채고요. 이쪽은 아래채입니다. 그래서 아래채, 위채 둘 다 공사가 마감된 모습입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마감된 모습이고요. 위에 두 곳까지 싹 마감이 된 모습입니다. 이렇게 아래채까지 다 마감이 됐습니다.